안녕하세요, 여러분. 옛글 속 인생 수업입니다. 오늘도 고전 속에서 인생의 지혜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삶은 유한하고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는 죽음을 잊고 살기 마련이죠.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떠난 이들의 자리를 보며 우리도 언젠가 그 길을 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늘은 명심보감의 한 구절을 통해 삶과 죽음의 의미를 곱씹어 보려 합니다. 미귀 삼척토 난보백년신 이귀 삼척토 난보백년분. 즉, 아직 석자되는 땅속으로 들어가지 않은 자는 백년을 보존하기 어렵고 이미 석자되는 땅속으로 돌아간 자는 백년 동안 무덤을 지키기 어렵다. 이 말 속에는 우리 인생의 덧없음과 남겨진 이들의 삶까지도 함축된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이 구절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죽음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명심보감의 이 구절은 삶과 죽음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은 죽음을 피할 수 없으며 살아있을 때 아무리 애써도 결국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죽고 나서도 자신의 흔적을 온전히 남기기는 어렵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무덤조차 사라지고 기억도 희미해지죠. 이 말을 듣고 나면 허망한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살아있을 때 더 의미 있게 살고 죽은 뒤에도 좋은 영향을 남기는 삶을 고민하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면서도 종종 삶을 낭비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내일을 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 삶이 끝난 후에도 어떤 의미로 남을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럼 오늘의 명심보감 구절과 관련된 두 가지 사례를 조선시대와 현대에서 찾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선의 왕들은 생전에 화려한 무덤을 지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무덤이 보존되지 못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연산군의 무덤입니다. 그는 한때 왕이었지만 폐위된 후 쓸쓸히 유배지에서 생을 마쳤고 그의 무덤은 오랜 세월 동안 잊혔습니다. 반면 세종대왕의 무덤은 수백 년이 지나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권력의 차이가 아니라 세종이 남긴 유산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무덤을 크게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을 때 남긴 행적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현대에도 이러한 이야기는 이어집니다. 일본의 기업가 손정의는 젊은 시절부터 나는 내 삶이 끝난 뒤에도 사람들이 나를 기억할 만한 일을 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술과 미래 산업에 투자하며 수많은 기업을 키웠고 그 결과 그의 영향력은 오랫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 역시 비슷한 철학을 가졌습니다. 그는 죽음을 항상 염두에 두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생전에 혁신을 이끌었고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의 업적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은 후에도 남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 본다면 삶의 방향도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남길 흔적입니다. 돈, 권력, 명예가 사라져도 우리가 베푼 선행, 우리가 남긴 가치, 그리고 우리가 사랑한 사람들은 오랫동안 남을 수 있습니다. 첫째, 선한 영향력을 남겨야 합니다. 남을 도운 사람은 죽은 후에도 기억됩니다. 작은 선행도 모이면 큰 울림을 줍니다. 둘째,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해야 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가족, 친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삶을 의미 있게 만듭니다. 셋째, 의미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단순한 생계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라면 더욱 값진 삶이 될 것입니다. 명심보감의 오늘의 구절인 미귀삼척토, 난보백년신 이귀삼척토 난보백년부는 단순히 죽음의 허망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살아있는 동안 어떻게 의미 있는 삶을 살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떠난 후에도 어떤 흔적을 남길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떠난 후에도 우리의 삶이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말이죠. 오늘도 깊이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